둥이야, 아빠 성공할 것 같아. 근데 배에서 한 번만 더 오면 알아서 하래요. 이러고 있어요. <laughs> 안녕하세요. 요즘 날씨가 너무 따뜻했어요. 아주 한 번의 추위가 또 있댔는데 그것만 조심하면 될 것 같고요. 저번에 제가 한번 실패했던 사발면이요. <laughs> 저건 사발면, 국물 있는 사발면. 그때는 실패를 했는데 오늘은 그래서 제가 다시 한번 요거 보세요. 불짜장 라면 4개 보이시죠? <laughs> 먹방 도전 다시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보세요. 자, 보세요. 일단 면을 저기 일단 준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일단 이렇게 했어요. 일단 보세요. 자, 보세요. 맛있겠죠? 이거 한번 비벼가지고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자, 오늘 우리의 둥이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손 주세요. 손. 안녕하세요. 초대 손님이죠, 우리 둥이씨. 아이고, 약간 꼬치꼬치 해주셨는데 그래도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둥이씨. 자, 오늘 둥이를 위해서 제가 특별 간식하고 요거 <laughs> 브로콜리입니다. 브로콜리 아주 삶았어요. 둥이 엄청 좋아합니다. 스타트로 한번 던져볼게요. 자, 대단하네요. 역시. 오! 비벼야겠죠, 일단은. 자, 비벼볼게요. 어휴. 야, 이거 물기가 없어서 그런가 큰일 났네요, 또. 아이고, 야. 계란이 막 들어가고 난리가 났습니다, 지금. 자. 이래갖고 이거 비벼지기나 이거 물기가 없어서 큰일 났네, 이거. 실패할 것 같아요, 또. <laughs> 제가 뭐 하신지 모르죠? 요즘에 저기 폭싹 속았수다에서 부산길씨 있죠, 부산길씨. 흉내 조금 내봤습니다, 제가. 보세요. 어우, 야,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오우. 뿌르면 뿌를수록 이게 많아져요. <laughs> 큰일 났네요, 또 오늘 또. 자, 저는 웬만하면 먹방도 좀 하지 말아야겠어요. 어우, 대충 일단 비벼졌으니까. 저번에 어제 우리 저기 뭐야, 저기 친구님 중에서 이것은 빨리 먹어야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뿌르면 뿌르면 많아진다고 해갖고. 자, 대충 비벼졌죠, 일단. 이게 불짬뽕, 아니, 불짜장이라 엄청 매워요, 이거.
자, 그리고 오늘 저기 요것은 보세요. 신김치예요, 신김치. 맛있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제가 신김치 엄청 못 먹는 거 아시죠? 자, 일단 짜장을 갖다가 한 입을 쓱 들어보겠습니다. 오, 들비비려서 그런가 아직? 오, 되게 맛있게 돼요. 보세요. 오, 일단 요거 그냥 먹어보겠습니다. 매운 소스만 넘어왔어요. <laughs> 얘들이 오늘 잘해야 되는데 제가 저번에도 막 음식할 때 막 화내고 그랬잖아요. 오늘도 화내면 어떠지? <laughs> 이번엔 계란에 한번 싸서 먹어보겠습니다. 계란에 싸서. 오. 죄송합니다. 너무 맛있어. 자, 제가 오늘 좋아하는 신김치. 너무 맛있어요. 이번에 싸서 한번 먹어볼게요. 엄청 크죠? 오우. <laughs> 큰일 났네요, 지금 또. 조심해. 혼난다 그런다. <laughs> 응? 어? 죄송합니다.
아우! 어우. 요즘에 야구 시즌이 돼가지고 약간 긴장하고 있어요. 엄청 받아먹는데 지금 따봉! 제가 많이 먹은 것 같은데 줄어들지가 않아요. <laughs> 어우, 똑같아요, 똑같아요. <laughs> 야! 아우! 어우. 둥이 매저리가 언제 갈 거야, 둥이야? 큰일 났다. 아빠는 이거 오늘 또 <laughs> 먹어도 먹어도 줄지가 않네요. 제 턱선이 이거 가름했었는데 먹방 한다고 제가 하지도 못하는 거 선이 나오기 시작했어요. 운동 열심히 해야죠. <laughs> 그냥 해줘. 야! 아우! 어우. 여러분들 집에 강아지 계신 분 이렇게 잘 받아 먹나요? 어우, 저는 지금 우리가 지금 9년째 같이 살고 있는데 9년째 던져보고 있습니다. 제가 <laughs> 9년 동안 <laughs> 9년 동안 받고 있어요. 그러니 이렇게 잘 받아먹죠. <laughs> 이번에는 계란하고 보세요. 여기 아까 그 매운 소스가 묻어 있는 것 같아요. 지금 딱 보니까. <laughs> 오, 위험한데 이거. <laughs> 김치. 계란 이리 와! 이리 와! <laughs> 부산길입니다. 부산길. 보세요. 우.
어우, 국물이 없어서 큰일 났어요. 목이 맥히는데. <laughs> 제 위장이 왜 이렇게 조그마할까요? 튀기네. 프로하고 9년차예요, 9년차. 대단하죠? 음? 끝이 안 보이고 있어요. 잠깐만 쉬었다. 천천히 먹어볼게요. 저 남자입니다, 이거. 먹고 죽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저는 도전! 뭐! 야, 무슨 생각하시는 거예요? 이건, 야, 어우, 아웃이에요, 아웃. 무조건 아웃. 볼 것도 없어요, 이제. 제가 항상 강조할 때, 뭐 이렇게 딱 묻혀야지 먹어야 맛있어요. 네.
남자분들 여자분하고 데이트할 때는 절대 그러시면 안 됩니다. 딱이한테 맞습니다, 여러분. <laughs> 보세요. 저도 할 수 있어요. 이거 먹다 죽을 수도 있겠지만 제가. 근데 오늘 물을 너무 안 넣었어요. 좀 덜었어야 되는데. 야, 이거. 오. 배에서 더 이상 오지 말아요. <laughs> 한 번만 더 오면 더 <laughs> 미안해요. 야! 아우! 야! 동이야, 아빠 소고할 것 같아. 근데 배에서 한 번만 더 오면 알아서 하래요. 이러고 있어요. <laughs> 열심히 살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아우!
이거 엄청 신김치예요. 맛있게 먹어볼게요. 성공하려면 김치를 그만 먹어야 되거든. 배가 터질 것 같아요. 긴장하지 마, 동이야. 아빠 성공할 수 있어. 이거 먹고 다시는 안 할 거예요. <laughs> 두 젓가락 남았어, 두 젓가락. 김치를 먹고 싶은데 배가 불러서 못 먹겠어요. <laughs> 자, 제가 마지막으로 이것을 이렇게 해서 김치랑 먹고, 얘는 숟가락으로 썰어 먹어볼게요. 이게 약간 매운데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 드셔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아, 아유, <laughs> 종이 애쓴다. 아빠 때문에. 아빠가 잘 돼야지 네가 간식을 막 먹을 수가 있어요. 화이팅! 이거 먹고 우리 화이팅 한번 해보자.
보세요. 예. 다 먹었어요. 배가 터질 것 같아요. 다음부터는 <laughs> 절대 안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이렇게 봐주세요. <laughs> 아유, 동이야. 아유. 고생했어, 동이. 받아 먹느라고. 아유, 동이인데 왜 이렇게 잘 받아 먹어? 아유, 이뻐라, 우리. 오늘 요즘에 저 환절기고 미세먼지가 너무 안 좋아. 감기 조심하셔야 돼요. 감기 조심하세요. <laughs> 먹으렴. 응. 아이고, 이뻐라, 우리 애기. 냠냠, 쩝쩝. 이 친환경 아저씨 블루베리 맛. 아삭아삭거리는 저 맛. 어우, 너무 맛있어요, 저거. 제가 저번에 한번 살짝 먹어보고 알죠? 동이가 그때 저 쫓아왔었는데. <laughs> 아이고, 아무튼 동이도 저도 맛나게 잘 먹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식사 맛있게 하시고요. 항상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